예, 신재현인데요. 제가 최근에 영- 홍보를 마- 열심히 하는데 제 직장 동료한테 홍보했는데 직장 동료가 그 부자라서 허경영 그 아는데 자꾸 고의적으로 음해하고 저한테 허경영 대통령 안 된다, 이재명이 된다고 자꾸 기만하고 아 지지자 능욕하고선 하고 그리고 국민 배당금 안 준다고 뭐 날 정신 이상계열 취급하면서 아, 이- 아 이럴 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
나라가 좀 더 망해 봐야지 정신 차리죠, 그런 사람들은. 그런 부분들은 하늘에서 알아서 할 것이고 우리는 계속해서 멘탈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어, 내기를 해서라도 이겨가지고 어, 조금 뭐 이거 이 영상 한 개만 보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또 한 개만 보게끔 만들고 차근차근 그렇게 해야 됩니다.
네, 네,
우리 한 명 한 명의 노력들이 얼마나 가상한지를 볼 거예요, 하늘에서도.
네. 저도 열심히 인터넷으로 많이 홍보하고 알리고 있어요.
그만큼 어느 임계점에 도달해야 되잖아요.
네.
물의 온도도 구십 도, 구십구 도까지 될 때까지는 안 끓는데 딱 백 도가 넘어야 끓는단 말이에요.
아,
그러니까 그거 되기 전까지는 밋밋하게 물이 계속 똑같아 보여요. 사람들 반응 없다가 임계점 그 백 도가 딱 되는 순간 전국에서 다 들고 일어날 거예요, 아마.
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네.
이게 한번 확 엎어버려야지.
네.
아, 이것들이 진짜 제대로 느껴봐야 돼, 이것들.
네, 그러게요. 어쨌든 힘내시고요.
네.
우린 꾸준히 계속 해야 됩니다.
네. 허경영 사랑해요!